이 방이 3만 원이야. 멕시코 아주 깡촌 시골 중에서도 시골인데. 후진. <laughs> 지금 저는 마준테에 왔고 마준테 해변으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. 역시 소문대로 히피들이 많네요. 여기가 저는 잘 몰랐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여기가 아주 히피들의 성지라고 하던데, 골목골목 너무 예쁘다. 진짜 지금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진짜 집시 같다고 해야 되나? 집시스러운 사람들? 히피 진짜 많네요. 완전 freedom freedom. 욜로 천국인 것 같아요. 욜로 천국. 와, 여기 진짜 뜨거워. 한 40도 되는 것 같은데? 이쪽 맞나? 뭐야. 아, 진짜 여기 너무 덥다. 다 왔어요. 저 지금 뒤에 저희가 해변 다 왔어. 비치 보이죠? 와, 여기를 오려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차를 몇 번을 갈아타고. Hola. <laughs> 뭐라는 거야. 진짜 장난 아니다. 선글라스 껴가지고 사실 잘 안 보여. <gasps> 오! 오! 와, 대박. 세상에나. 이렇게 예쁘다고? 웬일이야! 야, 대박. 대박. 와, 진짜 예뻐. 우와.
Sombrillas, amiga, con camastros.
오. 와, 대박이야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오, 대박. 나 근데 배터리가 얼마 없어, 지금. 나 많이 찍고 싶은데 많이 못 찍을 것 같아. 어떡해. 아, 약 좀 남겨둘걸. 아, 좀 이따 다시 찍어야지. 일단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사람이 오면 바글바글 할 줄 알았는데 별로 없고.
요 지금 이게 벗어나서 마을 있잖아요. 숙소 있는데 그 street, main street라고 하나요? 거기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좀 있긴 있는데 전부 다 현주민, 여기 사는 사람들, 장사하는 사람들, 여기 사람들이지 여행객으로 보이는 사람은 생각만큼 많지 않아. 지금 비수기인가? 원래는 여기 한 3, 4일? 며칠 묵고 지폴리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지폴리떼로 빨리 넘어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코코? 코코 코코넛? 이거 하나 시켜봤는데 30페소? 1,800원, 1,800원?
Coco, Coco, Coco Lira.
<laughs> 진짜 못 찍겠다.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달진 않는데? 아, 누가 좀 진짜 찍어줬으면 좋겠네. 물놀이하고 와서 물을 다 마셔가지고 물 대신 한번 먹어봤는데, 아, 혼자 먹기엔 양이 너무 많다. 와,
Dos bolsas, porfa, sí.
맛은 그냥 그래요.